안녕하세요, 현지림입니다. 아, 그 머리는 사기잖아. 맞아요. 사기인 만큼 사귀고 싶은 남자 머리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나에게 잘 맞는 머리 스타일 찾는 법까지 야무지게 준비해봤으니까요. 놓치지 말아주세요. 남성분들 중에 맨날 가는 단골 미용실이 있는데 거기 미용사 형 또는 누나랑 친해서 거기만 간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리고 비싼 미용실에 갈 바에는 예쁜 옷이나 맛있는 것을 사 먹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이야기가 있는 만큼 남자분들의 머리 스타일의 경우에는 첫인상에 꽤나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 표본 1로서 아, 저 머리 하면 진짜 더 멋있어질 텐데 했던 포인트들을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물론 제가 미용사도 아니고 제 취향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본인 스타일이 최고다 하시는 분이시라면 원래 스타일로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뭐든 어떤 머리를 해도 잘 어울리면 장땡이니까 그런 분들은 본래 추구미에 맞게 그대로 스타일을 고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멋진 남자 머리 포인트 4가지와 함께 본인에게 잘 맞는 머리 스타일까지 찾을 수 있는 야무지게 준비해봤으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현지림 표본 1이 생각하는 예쁜 남자 머리 포인트 첫 번째는 바로 튀지 않는 머리색입니다. 제가 제일 추천하고 싶은 머리색은 자연 모발색 또는 갈색, 흑갈색, 흑색 정도인데요. 주변 친구들에게 좋아하는 남자가 어떤 머리카락 색을 가졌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보면 무지개색, 하얀색, 보라색이라는 답변이 나오지 않는 만큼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리고 귀찮음을 자주 느끼는 저와 비슷한 성격의 분이시라면 원래 모발과 차이가 많이 나는 컬러로 염색을 하게 되면 지저분함과 머릿결은 세트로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실 텐데요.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자라면서 뿌리와 단차가 생겨서 훨씬 더 쉽게 지저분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잦은 염색의 경우 머릿결을 상하게 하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남성분들의 찰랑이는 머릿결을 보면 영양분을 잘 챙겨 드시나 보다 같은 관리를 잘한다라는 느낌과 와, 신체가 건강해 보인다 라고 생각해서 호감도가 높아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러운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다른 예쁜 남자 머리 포인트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호불호가 좀 탈 것 같긴 한 의견인데요. 바로 앞머리가 적당히 있는 옆머리를 다운펌한 머리입니다. 이 머리는 진짜 너무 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중간만 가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여름이라 더워서 앞머리는 무조건 까야 되고 이마가 보여야지만 인물이 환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요. 오히려 간단하다고 생각하는 깐머리가 더 복잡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앞머리가 적당히 있는 이라고 이야기해봤습니다. 얼굴 대비 이마 길이가 기신 분들은 앞머리를 까게 되면 얼굴이 길어 보이거나 세 보이게 되어서 원하지 않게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고, 이마가 좁거나 이마에 트러블이 많거나 이마가 매끄럽지 않다면 깔끔한 분위기를 오히려 더 자아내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짧거나 무게감이 있는 앞머리는 답답해 보일 수도 있고 잘 어울리기에도 어려워서 개인을 따라 앞머리를 살짝 열어주거나 시스루뱅으로 해주면 오히려 얼굴이 갸름해 보이면서 얼굴형도 보완되면서 깔끔한 느낌을 자아내기 쉬운 헤어스타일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깐머리를 할 때마다 주변에서 앞머리 깐 게 훨씬 낫다 라고 한다면 그냥 그 머리가 본인에게 맞는 머리입니다. 그리고 옆머리의 경우에도 다운펌을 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 가라앉지 않는 옆머리를 계속 신경 쓰면서 누르시느라고 이렇게 누르시느라고 옆머리를 계속 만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옆머리 다운펌을 해서 한층 여유로운 attitude를 가지실 수 있도록 다운펌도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 표본 1이 생각하는 예쁜 남자 머리 세 번째 포인트, 바로 단정함인데요. 원하는 머리 스타일이 삭발이던 버즈컷이던 장발이건 다 상관없이 너무 과한 젤로 인해서 반딱거리는 머리라던가 기름진 머리라던가 자고 일어나서 눈에 보이는 앞머리만 신경 써서 손질해서 머리는 까치집이 진 느낌이라면 아무리 멋진 얼굴이더라도 잘 관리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꼭 손거울로 뒷머리를 한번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정함을 위해서 신경 써주시면 좋은 포인트는 뒷목 라인, 뒷머리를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요. 제가 이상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남성분들의 뒷머리 쪽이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뒷머리에서 목까지 머리카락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굉장히 정리되어 보이고 깔끔한 느낌의 이미지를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혹시라도 새로운 미용실을 가는 것이 귀찮으시다면 미용실에 가셨을 때 목, 뒷머리 라인을 좀 더 신경 써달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릴게요. 현지림이 알려주는 멋진 남자 머리 포인트의 네 번째는 바로 유행보다는 나랑 잘 어울리는 머리를 찾는 건데요. 나와 비슷한 얼굴형을 가진 사람의 스타일링 중에 골라보면 어느 정도 쉽게 본인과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닮았다는 연예인분이 있거나 본인이 봤을 때 내 얼굴형이랑 닮았네? 라고 생각하는 연예인 사진의 머리 스타일을 참고해서 머리를 잘라주시면 유행에 맞춰서 나와 어울리지 않는 머리 스타일을 하는 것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남성분들 중에 예쁜 머리 스타일을 가진 분들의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요. 솔직히 사람 머리카락 스타일이 그렇게 복잡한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사진을 준비해 봤는데요. 짧은 머리부터 중간 머리 그리고 긴 예쁜 머리까지 이름은 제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사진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 머리들을 어떻게 나와 잘 어울리는 머리로 할 수 있는지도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보여드리는 짧은 머리, 얍! 중간 길이 예쁜 머리, 얍! 살짝 긴 예쁜 머리, 얍! 파마머리, 얍! 머리 스타일링 이름은 아무래도 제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제 이 머리를 도대체 어떻게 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머리 스타일 3개 선택하기. 제가 보여드린 머리 스타일이나 아니면 핀터레스트, 인스타그램에서 본 머리 스타일 중에 본인의 추구미에도 잘 어울리면서 잘 어울릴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을 3가지를 선택해줍니다. 두 번째, 인스타에서 미용실 찾기. 인스타에 남자 머리라고 검색한 뒤에 계정 부분을 누르면 인스타를 운영하는 미용실의 계정들이 쫙 나오는데요. 그 미용실 중에 본인 추구미와 가깝고 본인이 사는 위치와 가까운 미용실로 찾는 겁니다. 세 번째, 미용실 예약하기. 몇 가지 미용실을 찾은 뒤에 그 중에서 조금 귀찮으실 수 있지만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예약 전에 가격은 문의하신 뒤에 미용실을 예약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격 비교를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헤어 커트가 어느 정도인지 가격을 비교해서 본인이 감당 가능한 가격에 커트 비용을 가진 미용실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본인이 준비한 세 가지 다른 머리 스타일을 미용사 분께 보여드린 후 본인 얼굴형과 분위기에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머리 스타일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결제하기. 미용실에서 머리를 다 하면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만약 남자라면 어떻게 해서 나와 잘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찾을까를 생각했을 때 이 과정으로 저와 잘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찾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시도했을 때 첫 번째부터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쏙 든다면 정말 좋겠지만 사실은 어느 정도의 시행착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라면 미용실을 도전을 해볼 것 같습니다. 남성분들의 경우 머리를 생각보다 자주 자르시기 때문에 머리를 해야 될 때 반복해서 본인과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찾아나가면서 본인 스타일을 만들 것 같은데요. 확실히 머리 스타일은 패션으로 채워지지 않았던 아쉬웠던 스타일을 챙길 수 있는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는 제가 직접 남자 머리를 할 수는 없으니까 주변 남성분들의 머리를 사용해서 예쁜 머리 스타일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까지 좀 배워오겠습니다. 저도 단발도 해보고 여러 머리를 시도해봤는데 저는 이 머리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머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예쁜 머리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